안녕하세요. 만술문학회 김미옥입니다. 오늘 읽을 책은 정우영 시인의 활에 기대다입니다. 정우영 시인은 천구백육십 년 전북 임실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 민중시로 작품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시집으로 마른 것들은 제 속으로 젖는다, 집이 떠나갔다, 살구꽃 그림자가 있고 시평 에세이, 이 갸륵한 시들의 속삭임, 시는 벅차다를 펴냈습니다. 우리 누구나의 외할머니, 창신동, 정우영. 늙을수록 평지에서 비탈로 내몰린 여든 노구의 짐진 쇳대가 저물녘 창신동 비탈을 헉헉 가쁘게 밀어올리고 있는데요. 관절만 그저 덜컥거릴 뿐 비탈은 자꾸 늘어져 비틀거리고 길가 노란 산수유마저 흔들려 어지럽습니다. 지쳐 후줄근해진 몸뚱이를 내려놓고 걸련한 데 꺼내무는 사이 혼몽한 어둠이 골목들 집어삼키네요. 두터워진 그늘 속을 더듬더듬 여러 번 헛발 딛자 보다 못한 비탈이 스스로 문 열어 쇳대를 품어줍니다. 찰그락찰그락 쇳대 소리 아리게 풍겨나오는 비탈의 목울대가 아프게 저무는데요. 산수유 열매 빨갛게 익을 무렵에는 여든 쇳대도 말갛게 여물어 저 비탈 선선히 열고 나오시지 않을까요?
문래동 정우영. 문래의 야인 평원에서 내가 자란다. 낡고 삭은 냄새들이 풋풋해지기 시작했다. 이젠 누구라도 되돌리기 어려울 것이다. 버려진 부품들이 스스로 창고를 채우고 충분히 바래어진 물레도 세실 풀어놓을 기세다. 그래, 영험한 실이거든 얼마든지 풀려라. 예기치 않은 발목들도 기꺼이 모여들 테니. 흐트러져 동여맨 기억들 창문이 밝다. 막다른 골목마다 땅땅 새 꽃이 튄다. 물레는 본래 내가 찾던 물레의 헌신. 들고 나는 곡절들 품고 펴면서 물레가 돌고 있다. 제기동 정우영. 버스 정류장 의자에 오래된 여자 운동화 한 쌍 가만히 앉아 쉬고 계십니다. 잠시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만 같습니다. 나도 그 옆에 앉아 함께 머무르면서 흘낏흘낏 운동화를 내려다보고 또 내려다봅니다. 한 십 분 기다려도 버스는 오지 않고 그 누군가도 아무런 기척이 없습니다. 기다림 서로 기댄 채 가만 가만 만지작거립니다. 얇은 스타킹이 운동화 속에 똘똘 뭉쳐 있습니다. 그 여자는 어쩌면 천사였을까요? 지상에 허물 벗고 승천했을까요? 눈 감고 그려보는데 바람이 은밀하게 귓전을 달굽니다. 임자 없는 신발은 귀신들 것이에요. 지상에 다시 내리고자 하는 수많은 헛것들이 신어보고 또 신어보고 하지요. 발 크기 딱 맞으면 그 사람 하늘 가고 귀신이 대신 몸을 얻는, 얻는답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귀신들이 어젯밤 없는 발 동동거리며 신어보고 신어보고 했을까요?